안녕하세요 여러분, MyRealtor JasonKim입니다. 오늘은 이스트 밴쿠버, 이스트 헤이스팅스의 이 지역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Hudson이라는 회사의 HEM이라는 프로젝트, 가격이 너무나 놀랍고요. Quality 또한 정말 괜찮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니까 같이 가시죠. 먼저 amenity입니다. 이 이스트 헤이스팅스 neighborhood에서는 처음으로 in and outdoor sixteen hundred square foot으로 dry sauna, cold plunge pool, outdoor lounge 이런 식으로 amenity가 훌륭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ontemporary design 빌딩 디자인입니다. 총 육십팔 채이고 일, 이, 삼 bedroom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특히나 육 층에 rooftop garden이 있는 펜트하우스는 정말 멋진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kitchen입니다. 음, 이걸 appliance garage라고 부르는데요. 모든 appliance를 여기에 parking할 수 있습니다. 어, electric 콘센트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블렌더, 커피 machine 이렇게 할 수 있고, 냉장고, Italian 브랜드 Fulgor Milano 백이십 년 된 회사의 beautiful integrated system이고요. 가스 cooktop과 별도의 wall 오븐으로 구성이 되고 ergonomic하게 shelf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spice 좋아하세요? Spice rack까지 함께 장착되어 있는 kitchen cabinet, 그리고 magic corner입니다. 정말 손쉽게 무거운 냄비와 프라이팬 같은 것들 보관하실 수 있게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HEM by Hudson in East Vancouver quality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가격은 놀라울 정도로 괜찮습니다. 지금 육십팔 채 중에 스무 채를 below market price로 제공을 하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은 가격은 빨리 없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가기 전에 MyRealtor JasonKim에게 전화 주십시오. One bedroom은 사십팔만 불, two bedroom은 팔십만 불, three bedroom은 구십만 불부터 시작을 합니다. MyRealtor JasonKim이었습니다.